먹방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 엄청 늦었죠. 이게 낮과 밤이 바뀌다 보니까 너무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지금이 나는 이제 아침인 셈인 거지. 밤인데 지금이 아침인 셈인 거야. 먹방 뉴스. 오늘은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많이 늦었습니다. 6시에 방송을 해야 되는데 지금 7시 47분이야. 이런. 일단은 저녁 먹방으로 체크를 해놓고, 자, 이렇게 6시에 못하면 마마네가 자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는 결방은 안 한답니다. 결방을 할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저녁 먹방, 아침 먹방. 결방을 하게 될 경우에는 부득이한 이유가 있어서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때는 내가 쇼츠로 올려놓을까 생각을 하다가 쇼츠로 올려놓으니까 그게 쇼츠 내용하고는 조금 안 맞는지 이게 유튜브 측에서 지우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저기 뭐야, 커뮤니티 메시지라 그래야 되나? 그 게시 글 적는데 거기다가 내가 올려놓을게요. 보자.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오셨고, 이 시간대 할 거라고 생각을 못 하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내 스피커가 잘 되는지 좀 체크를 하고, 스피커가 아니고 마이크지. 아이 정말. 마이크 테스트를 한번, 아차. 뚜루뚜루뚜루. 다들 식사 맛있게들 하셨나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죠? 어제하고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날씨가 아주 아주 춥다. 이젠 대구도 날씨가 추워요. 예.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추워 날씨가. 지금 감기 기운도 있고 해가지고는 한번 보자. 요거는 마마네의 붕어빵. <laughs> 요거는 붕어빵. 됐다. 오늘 몇 분이 들어오실까요?
마이크는 잘 돼. 아, 온몸이 다 싹신이 다 쑤시는 것 같아. 여기 윤석열 탄핵 반대. 여기는 우파 방송이랍니다. 좌파인 듯한 느낌이 드시는 분, 그러니까는 정치적 이념이 없는 분, 좌파를 지지하셨던 분, 그런 분들 들으면은 마마네가 왜 중도 약간 좌파형에 기울였던 중도파였는데 왜 이렇게 완전한 우파로 돌아섰는지를 알 수가 있을 거랍니다.